일단 중요한 거는 이 박스권을 돌파했다는 거는 힘이 확실히 좋은 기업인 건 맞아요. 그래서 주가상으로는 힘이 확실히 있는데 앞으로 계속해서 올라갈 것이냐. 네, 안녕하세요. 주식로카입니다. 자, 오늘 유월 이십팔일 수요일이고요. 현재 시간 네 시 삼십삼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이 주식 어때? 바로 티로보틱스에 대해서 제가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상승할 수 있었던 원인이 뭐냐면은 바로 비더블유죠. 예, 바로 신주인수권, 어, 부사채. 이거 이제, 이게 뭐죠, 여러분들? 예, 이제 이거 사백 원가량의 이제 비더블유를 이제 발행을 한다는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좀 이제 상승이 나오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어제 그 전에도, 그쵸? 그 전에도 영상을 좀 여러 번 촬영을 해서 올려드렸었는데, 제가 위에다가 카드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한번 보시고, 어, 왜냐면은 그 뭐죠, 여러분들? 어, 신주 인수권 부사채가, 어, 뭔지 제가 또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예, 그래서 그 설명도 제가 같이 드렸으니까 신주인수권 부사채가, 어, 신주인수권이 뭐길래 악재인가 호재인가 관련해서 제가 올려드렸으니까 이 영상 참고하시고 제가 카드로도 위에다가, 어, 그 올려둘게요. 그거 클릭하셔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지금 티로보틱스가 지금 이제 아직까지도 계속 주가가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왜 오늘 이렇게 오늘 좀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상승세가 보이는지, 그리고 앞으로 좀 주가 방향성에 대해서, 그리고 어떤 기업인지 간단하게 좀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그쵸? 일곱 시 사십 분에 올라온 기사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코스닥 상장사 티로보틱스가 자본시장을 통해서 사백억 원을 조달을 해서 북미 진출의 속도를 낸다라는 것이죠. 어, 그래서 여기 보면 여러분들 자율이송 로봇, 어, 이 에이엠알의 대규모 수주를 또 이제 대기업의 미국 진출에 발맞춰서 현지 공장을 마련할 계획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조달받은 금액을 채무 상환 등이 아닌 또 전량 신사업 확장에 투입하는 점 등에서 높은 점수를 받아서 다수의 또 기관 투자자를 이제 유치한 것으로 보인다는 거죠. 보통 이제 이 비더블유를 발행할 때, 그죠? 이 신주인수권 부사채를, 어, 발행을 할 때는 채무 상환 이쪽으로 이제 도, 어, 이제 좀 뭐죠, 여러분들? 자금을, 어, 올-, 돌리기 위해서 보통 이제 발행을 하는 건데, 이제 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뭐다 신사업 확장에 투입을 하기 위해서 이제 발행을 했다라는 것이죠. 뭐 정확한 뭐 내막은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일단 뭐 그러한 사실들 일단 기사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제, 어, 이슈로 인해서, 어, 주가가 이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거고, 제가 확실히 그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만 구천구백 원, 이 이만 원 라인대를 지켜주면은 이제 상승 가능성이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렸어요. 그 영상도, 어, 분명히 그 이, 제가 이렇게 이야기한 것도 영상에 분명히 있으니까 여러분들 보시고, 어, 있다 하면은 <laughs> 좋아요도 좀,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할게요. 자, 그래서 이제 티로보틱스가 어떠한 기업인지 좀 간단하게만 좀 볼게요. 어차피 기업 분석은 제가 전에도 해드렸기 때문에, 자, 오늘 기준으로 시가총액은 얼마이고, 그리고 이제 그 재무 같은 거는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티로보틱스는 우리가 일단 어떤 기업인지 한번 보면은, 일단 이천사 년 설립 이후에 구축한 글로벌 진공 로봇 전문 기업이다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 자, 어, 자율주행과 의료재활, 어, 이쪽 분야에서 데뷔한 종합 로봇 기업으로서 변화 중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자율주행 로봇과 일본 제트엠피 협력으로 확보한 자율주행 솔루션으로 시장을 뭐 한다면 공략 중이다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오늘 기준으로 시가총액은 삼천이백이십칠억 원, 그리고, 어, 유동 주식수 비율은 칠십육 점 오 퍼센트이고요. 그 다음에 발행 주식수는 천육백만 이상이 되는, 어, 회사다. 그래서 안승욱 외 오인이 가장 큰 또 지분율을 확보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는 매출액이 오백육십칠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이십삼억 원, 당기순이익은 마이너스 십삼억 원으로서 일단 뭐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적자를 좀 보였고 매출액은 증가를 했다. 뭐 이 정도 우리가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재무상태표를 보면은 자산과 자본 모두 뭐 크게 변동사항은 없고요. 부채 비율은 좀 증가를 했죠. 부채 비율은 이제 십구 년도와 이십 년도에 비해서는 크게 증가를 했고 이십일 년도보다는 소폭 증가를 했다. 예, 근데 반대로 이제 또 유동 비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십일 년도보다 소폭 증가했다. 뭐 이 정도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 티로보틱스에서, 음, 그쵸? 이 티로보틱스에서 이 티로보틱스가 앞으로 좀 주가가, 그쵸? 제가 이때 영상에서 촬영했, 어, 해드렸, 해드렸을 당시에는 일단 이만 원을 지켜주면은 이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딱 지금 지켜주고 상승이 나왔는데 이제 앞으로 이제 주가가 어떻게 올라갈 것이냐, 이게 참, 어, 그렇죠. 좀 애매하죠. 그래서 일단 중요한 거는 이때 이, 이 박스권을 돌파했다는 거는 힘이 확실히 좋은 그 기업인 건 맞아요. 그래서 주가상으로는 힘이 확실히 있는데 앞으로 계속해서 올라갈 것이냐, 지금 이제 위에 매물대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신고가를 경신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올라간다기보다는, 그죠? 왜냐면은 보면은 지금 거래량도 지금 윗꼬리 달리면서 거래량이 이제 이날보다 덜, 어, 덜 터졌어요. 덜 터졌기 때문에 한번 이제 쉬어가는 템포가 나오, 나오는 시나리오를 우리가, 어, 만약 잡아봤을 때 어느 구간을 좀 지켜주는 게 중요한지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일단 분봉상으로 좀 보면은 일단 오 분봉상으로 딱 지금, 지금 딱 이, 이 구간이 중요한 거 알 수 있죠. 그래서 이만 이천사백 원, 일단 이만 이천사백 원을 뭐다, 뭐다 여러분들 지켜줘야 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만 이천사백 원. 예, 그래서, 어, 전 딱 가격을 말씀드렸습니다. 딱 그, 저 보면은 그 어제 조, 어, 고가죠. 예, 고점 라인 이만 이천사백 원. 그래서 여기를 이탈하면은 좀 조심을 할 필요가 있겠고, 여기를 지켜주면은 뭐 계속해서 뭐 상승세가 나올 수 있지만, 우리가 뭐 사실 주가가 계속해서 고공행진을 한, 하는 것을 우리가 좀 기대를, 어, 하는 것도 좋겠죠. 우리가 이제, 어, 희망, 예? 희망. 여러분들 희망 좋아하잖아요. 희망, 어? 희망, 어? 희망, 소망, 사랑. 예? 아무튼, 예? 아니, 어, 그, 그건 아니죠, 여러분들. 아무튼, 희망을 우리가 원하는데, 근데 이제 희망만 말하는 사람은 우리가 좀 조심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항상 좀 대응의 시나리오를 여러분 잡고 들어가셔야지, 예? 시나리오를 오로지 상승이다, 이 시나리오만 들고 가면 여러분들, 그래서 항상, 음? 또 잔소리 또 하면은 또 한 이삼십 분 걸 나오니까, 일단 이 정도로 하고, 일단 우리가 항상 대응해야 될 구간에는 대응하고, 예? 또 맞잖아요. 주식 로카가 알려주는 가격대 라인이 또 맞잖아요, 여러분들. 예? 어, 뭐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라고, 어, 아니, 아, 말하지 않았겠어요. 예?
일단 백 퍼센트까지는 말하지 않겠지만 최소 저는 구십 퍼센트 이상, 저는 이 가격대의 이 중요한 라인대가 저는 맞다라고 보여져요. 어, 왜냐면 이, 이게 바로 기준이거든요. 기준과 원칙. 여기서 이, 이 라인에서 파생되는 거예요. 보조지표, 어, 그 다음에 재료, 이평선. 일단 우리가 기준과 원칙을 지키자는 거지. 음? 그래서 아무튼, 어, 중요한 거는 이만 이천사백 원은 지켜줄 필요가 있겠다. 예, 그래서, 어, 그래서 좀 그렇게 보여지는데, 일단 오늘은 이 상승세를, 어, 끌어올린 주체자가 바로 외국인이라는 거죠. 그래서 외국인, 기관, 금융투자, 보험, 투신. 그래서 개인이 이제 매도를 한 거는 오히려, 어, 이것도, 이건 되게 좀 긍정적이에요. 예, 그래서, 어, 사실 더 올라갈 만한 이제 여력은 저는 있다고 보여지는데, 왜냐면은 지금 여기에 조정, 그죠? 여기에 조정 이후에, 그죠? 많이 올라, 오른 편도 아니거든요. 근데 여기 조정 이후에 많이 오른 편도 아니에요. 그래서 한번 그 조정세가 살짝 나오더라도 이만 이천사백 원 위에서는 한번 좀 지켜줄 가능성이 높고, 예, 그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도 여러분들 투자에 좀 조금이나 참고하시기 바라고, 만약에 이거를 지금 홀딩하고 계신다 하면은, 음, 계속해서 그 비중을 백, 뭐 백 퍼센트 다 홀딩한다기보다는 좀 그래도 이익 실현하시면서 좀 하면 좋을 것 같지만, 뭐 그건 이제 본인 선택에 제가 맡기고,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티로보틱스 관련해가지고, 어, 그쵸? 예, 그래서 만약에 특별한 뭐 공시, 이슈 있으면은 제가 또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다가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예, 편하게 제가 아래다 링크 걸어놨습니다. 예, 그래서 그거 클릭하셔서 참여하기 누르시면 되, 됩니다. 그래서 이 방은, 그죠? 주식스쿨 일 번지 방은 뭐 회사에서 운영하는 방이 아니에요. 그래서 저 혼자 여기서 개인적으로 운영을 하는 거고, 이렇게 또 증시 캘린더, 그리고 이 주식 어때, 어, 또 지켜볼 만한 종목도 알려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특징, 뭐 분석도 이런 거, 이것도 다 제가 한 겁니다. 예, 그래서 이러한 그 뭐죠, 여러분들 종목 분석도 제가 다 일일이 다 포스팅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투자에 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뭐 아무튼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고, 어, 제 그 채널 앞으로도 계속해서 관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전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주식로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